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지난 영상 외국인과 실제 잠자리한 남녀들의 생생한 경험담 1편과 2편에 이어서 오늘은 외국인과 실제 잠자리한 남녀들의 생생한 경험담 3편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지난 영상 외국인과 실제 잠자리한 남녀들의 생생한 경험담 1편과 2편에서는 국제연애에 대한 인식이 많이 달라져서 상당수의 사람들이 긍정적으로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었죠. 남성은 77.3%, 여성은 66%가 국제연애 의사가 있다고 밝혔고, 남성의 71.3%, 여성의 58.7%가 국제결혼을 할 의사가 있다고 밝혀서 국제연애나 국제결혼에 있어서도 남성이 여성보다 더 긍정적이었습니다. 국경과 인종을 초월한 사랑에 대해서 레이디 경향과 잭신 러브가 진행한 XY 리서치 설문조사에 의하면 실제로 외국인과 교제나 성관계를 해본 적이 있다고 답한 비율도 남자가 조금 더 많았어요. 설문조사 내용이에요. 외국인과의 교제나 성관계를 해본 적이 있나요? 남자의 경우 yes 28%, no 72%, 여성의 경우 yes가 24%, no가 76%였습니다. 지난 영상 1편에서 소개해드린 에피소드 첫 번째는 한국 유학생 여성과 일본 남성과의 잠자리 경험담이었고, 두 번째 에피소드는 한국 여성과 프랑스 남편과의 잠자리 경험담이었어요. 그 다음 2편에서 세 번째 에피소드는 한국 남자와 일본인 아내와의 잠자리 경험담이었고요. 네 번째 에피소드는 한국 여자와 나이지리아 남편과의 잠자리 경험담이었습니다. 그럼 이어서 외국인과의 연애나 결혼 생활하는 사람들의 다양한 잠자리 경험에 대한 생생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외국인과 실제 잠자리한 남녀들의 생생한 경험담 3편 다섯 번째 에피소드, 한국 남자와 러시아 아내와의 잠자리 경험담. 차갑고 도도한 이미지, 잠자리 할 때는 거침없이 요구. 러시아 여자들이 미인이라는 것은 익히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한국 대학으로 유학을 온 아내를 처음 봤을 때 나는 그녀의 눈부신 미모에 끌렸고 2년간 온갖 지극정성을 들인 덕분에 결혼에 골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내의 아름다운 외모도 좋았지만 합리적이며 솔직한 성격에도 큰 매력을 느꼈죠. 특히 섹스를 건강함의 척도로 생각하는 것은 나와 아주 잘 맞았습니다.
아내는 sexuality가 강한 사람이야말로 매력적이고 활기차다고 말하며 옷차림이나 행동에서도 늘 자신의 섹시함을 당당하게 부각했어요. 그래서 평소 노출이 있는 옷을 즐겨 입는데 한국 남자의 정서상 아내의 평상시 옷차림이 신경 쓰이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집안에서 입는 것이라면 언제든 오케이죠. 아내는 슬립에 속이 훤히 비치는 속옷은 물론이고 편한 복장도 가슴이 깊게 파이거나 짧은 옷이 대부분입니다. 가끔 아내에게 불편하지 않느냐고 물어보면 습관이 돼서 괜찮다. 섹시한 옷을 입은 나를 바라보는 당신의 눈길이 좋다고 말했어요. 이렇게 일상에서 보이는 아내의 섹시함은 나의 성욕을 더욱 자극하곤 합니다. 다 벗고 보여주는 것보다는 보일 듯 말 듯한 차림이 더 섹시하게 느껴진다는 것은 대부분의 남자들의 공통된 의견이죠. 밥을 먹을 때나 설거지를 할 때, 같이 TV를 볼 때, 책을 읽을 때 등 옆에 있는 아내의 가슴골이나 탐스러운 허벅지를 보면 나도 모르게 흥분하는 나를 발견합니다. 그러니 점점 아저씨처럼 변하는 아내 때문에 짜증난다고 말하는 친구들을 보면서 우쭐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 아닐까요? 아내가 목이 늘어난 셔츠에 하도 오래 입어서 무릎 자국이 선명하게 난 낡은 추리닝 바지를 입고 있다는 건 상상하지도 못할 일이에요. 옷이 날개라는 말은 이때 쓰는 건가 싶을 정도죠. 그런 아내는 침실에서도 날 유혹합니다. 집에 오면 편한 복장으로 갈아입고 그 옷 그대로 잠도 자는 많은 한국 사람들과 달리 아내는 잠옷은 잘 때만 입는 옷이라고 생각하는 편이죠. 그리고 잠잘 때는 꼭 부드러운 실크 소재의 잠옷을 입어요. 아내가 날 유혹할 때 주로 사용하는 방법은 잠옷을 갈아입으면서 야한 란제리 쇼를 하는 겁니다. 내가 농담처럼 스트립 걸이 떠오르니까 적당히 하라고 말하면 러시아의 스트립쇼가 유명하다며 더 강하게 응수할 정도랍니다. 잠자리 할 때도 자신이 원하는 자세를 적극적으로 말하는 편이에요. 때로는 나를 위해 진짜 쇼걸처럼 코스튬 의상을 준비해서 깜짝 이벤트를 준비하기도 합니다. 사실 이런 것들은 아주 특별한 비법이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또 누구나 할 수 있는 것도 아니죠. 역시 섹스는 가장 본능적이고 솔직해야 그 짜릿한 쾌감을 얻게 되는 것 같습니다. 35살 최민수 씨의 경험담이었습니다. 다음 여섯 번째 에피소드, 한국 여자와 인도 남편의 잠자리 경험담.
내 남편은 인도 사람으로 결혼한 지는 이제 갓 3년이 넘었습니다. 처음 인도에 대한 내 이미지는 여자의 정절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고 섹스에 대해서도 금기시하지 않을까 싶었어요. 대부분의 여자들이 몸을 거의 가리고 다니거나 심지어 샤워할 때도 옷을 벗지 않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더더욱 그렇게 생각되었죠. 하지만 남편을 만나고 나서 그런 선입견이 싹 바뀌었습니다. 카마수트라의 고향 인도 남자답게 남편은 다양한 잠자리 자세로 나를 즐겁게 합니다. 인도 사람들은 섹스를 예술이라고 생각해요. 사랑하는 연인이 나눌 수 있는 최고로 아름다운 언어가 곧 섹스라는 거죠. 따라서 섹스에 대해서도 굉장히 개방적입니다. 결혼 초에는 시도 때도 없이 잠자리 하려고 달려드는 남편 덕분에 몸이 피곤할 정도였어요. 처음에는 남편의 정력에 상당히 놀란 것도 사실입니다. 사정하고 난 뒤에도 크기나 강직도가 그대로 유지된다거나 성욕을 느끼는 횟수가 적지 않았기 때문이죠. 이유를 물으니 우선 남편이 즐겨 먹는 인도 요리 대부분이 정력을 높이는 음식이고 어릴 때부터 요가나 단전호흡으로 몸과 마음을 컨트롤할 수 있어서랍니다. 또 남편은 내게 너무 많은 것을 보여주지 말라며 평소에도 직접적으로 자신의 로망에 대해 말하곤 합니다. 적당히 비밀을 가진 여자에게 끌리는 것은 전 세계 남자들의 공통된 심리라는 걸 깨달았죠. 또 가끔은 카마수트라에 나온 방법을 실전에 옮기기도 합니다. 한 번은 카마수트라 단계 중에 라이온 네일이라는 방법을 사용했는데 이는 남자가 손톱으로 여자의 등을 살살 긁어주면 여자가 훨씬 흥분이 잘 되고 만족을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그건 내 취향은 아니었지만 다음에는 나와 더 잘 맞는 자세를 시도하겠다며 은근히 기대감을 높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남편이 제안한 색다른 잠자리 방법은 바로 기다리는 거예요. 하고 싶다고 당장 옷 벗고 하는 것이 아니라 처음에는 마주 앉아 서로 눈만 바라보기로 5분, 그리고 손을 잡고 5분, 키스 5분 등 섹스로 가는 단계마다 기다리면서 성관계에 대한 기다림을 고조시키는 거예요. 이 또한 카마수트라에 나온 단계 중에 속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천천히 단계를 밟으면 급하게 전희하고 잠자리에 몰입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만족감을 느낄 수 있어요. 그저 서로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흥분이 되는 기분은 경험해보지 않고서는 알 수가 없죠.
또 남편은 종종 내가 해줬으면 하는 것을 대놓고 요구하기도 합니다. 언제는 남자들이 정말 흥분하지 않고 못 배기는 방법 하나 가르쳐줄까? 라고 운을 떼더니 남편과 레스토랑 가서 외식할 때 화장실에 가서 몰래 속옷을 벗고 그 속옷을 남자에게 은밀히 전해주면 어떤 남자든 안 넘어올 수가 없다고 말하는 거예요. 이는 즉 내게도 그렇게 해달라는 말이죠. 난 내게 인도 남자 사는 거 어때? 라고 묻는 친구들에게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안 살아봤으면 말을 마라. 경험해봐야 알지. 라고 말이죠. 31살 윤희선 씨의 경험담이었습니다. 이외에 외국인과의 연애나 잠자리에 관련해서 여러 사람들이 남긴 댓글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살모사, 딱히 외국인, 한국인 따지는 것보단 그날 분위기, 그날 상대에 따라 다른 것 같은데요? 바람의 한숨. 우리나라 사람이나 외국인이나 크게 다를 건 없다고 생각해요. 시간을 두고 여러 번 만나보면서 정말 마음에 든다면 그때 고려해 볼 듯 합니다. 코알라. 제가 아는 동생 말로는 한국 사람보다 테크닉이 뛰어나다고 하더라고요. 월남치마. 들은 얘긴데 스킨십도 진하고 테크닉이 좋아서 외국인과 하고 난 후로는 한국 남자 못한다나 뭐라나. 엽기짱이셔. 경험 있는 친구들의 얘기를 듣자면 특별히 좋은 건 없다고 하더라고요. 잠자리 후에 일에 대한 부담이 적은 거 정도? 근데 외국인들은 동양 여자 좋아한다고 하던데요? 남이. 확실히 동양 남자의 그것과는 구조적으로 느낌이 틀리더군요. 테크닉에서도 좀 더 다양하고 자상하게 여성을 배려해주지요. 솔직히 더 나아요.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지금까지 외국인과 실제 잠자리한 남녀들의 생생한 경험담 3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